호석 어떻게 할래? 호석이 양보 안 하고 그냥 두 개 가져갈래? 아니면 양보해가지고 팀이 두 개 줄까?
두 개 가져갈래 내가. 난 두 개 팀이 한 개.
그럼 티미는?
싸 이렇게 뭐 싸가지. 세 개 하는데 두 개인 거잖아. 야야 네이버 양심 좀 좀. 뭐야 나 왜 한 개야? 네이버? 네이버? 아 맞다. 한 개 한 개씩 사야지. 맞다. 어 아싸 두 개.
자, 티미씨 어떻게 할래요? 티미씨도 두 개 받을래요? 아니면 호석한테 한 개 양보할래요?
어, 나 두 개 먹을래.
<laughs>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어차피 네이비 11대 어차피 4일 뒤에 네이비 6개 네이비 11대 어차피 4일 뒤에 네이비 6개 주니까 상관없어.
야, 두 개. 야, 두 개. 얘가 어떻게?
티미씨는 어떤 거 받을래요? 스킨 케이스 3 받을래요? 아니면 2 할래요? 1 할래요?
아무거나 두 개 줘. 난 스케 3만 아니면 돼.
오케이, 1로 줄게요.
스케 3는 딱히 필요한 게 없어.
one two 줘 그냥.
스케 2 아니면 스케 1 중에서 두 개 주셈.
고양이 좋지 않아? 고양이? 회복할 때 그 고양이 귀엽지 않아? 쓰담 쓰담.
어떤 거 할까요? 빨리 골라, 티미야.
귀엽긴 해.
1, 3 주면
<laughs> 어?
어, 스케 1.
그 다음에 스케 2 한 개?
음.
근데 네이버
응?
어차피 3개랑 한 개 하는 거랑 2개나 2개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니?
뭐야? 뭐야? 아, 어서 기다려!
우와! 노트북
오, 좋은 거야?
한 개 더 까봐. 한 개, 한 개 더, 한 개 더.
야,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이거 다 하고, 이거 다 하고.
야, 안 돼, 나. 그럼 서로 가면 말고 노트북으로 교체. 안 쓸모기 뜨냐고! 야, 내, 안 쓸모기 크로스 보우 떴어.
자, 티미.
<laughs> 팀이, 슬래퍼 떴다.
나이스! 와, 와, 이게 스킨이구나. 와, 이 땅에 푸른 사람 스킨이구나.
아,
보여준다, 형이.
2.
나 로벅스가 200 있거든? 200 로벅스 있거든? 잠깐만, 내 로벅스.
야, 티미 어떻게 하냐? <laughs> 팀 쓰레기 떴어, 둘 다.
나 하나 부숴, 하나 플레이해서 줬어. 좀 조졌는데, 괜히 신경 뜯었다, 씨발. 조졌다. 누가 내 거 좀 사줘라. 누가 내 거, 이거. 노트북이 하는 거야, 이게 쌈뽕한 노트북.
한번 해봐.
아, 야.
치료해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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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슬리퍼 보자.
얘 치료해봐.
야, 내 슬리퍼 봐라.
야, 슬리퍼 어디?
예.
야, 일로 와봐라. 슬리퍼 개간지죠?
야, 아니, 나 좋아. 이게 안 떴어. 검은 안 떴는데.
야, 야, 슬리퍼 봐봐, 슬리퍼.
잠만 기다려봐.
어떻게 세 보이지?
<laughs> 아야, 때리지 마. 아파.
아, 나 이거 5초 돼 있어. 어쩔 수 없이 계속 때려줘, 이거. 야, 어때? 야, 슬리퍼 어떤데? 겁나 세 보이지?
야, 개간지 노트북.
아!
이거 실내파 실제로 맞아보면 좀 아플 것 같지? 어? 이게 바로 전설의 슬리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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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전설의, 이게 바로 전설의 이모머리 하는 전설의
아니야, 와봐. 이거 슬리퍼, 야, 야, 이거 슬리퍼 얼마나 좋은지 보자. 야, 이거 딱 보여준다, 내가.
좋겠냐? 아야, 이 씨발. 야, 이 새끼야.
아, 슬리퍼 겁나 좋네. 야, 슬리퍼 좋네. 야, 슬리퍼 겁나 좋네, 그냥.
근데
레전드로다.
야, 개소리 하지 마. 니 현타 오지, 이 새끼야.
야, 와, 이거 슬리퍼 솔직히 절대 안 써야 되겠다.
야, 봐봐.
와, 역시 카리빗이 짱이야.
방금.
아, 야, 이 싸가지야.